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필터를 좀 이렇게 많이 설치를 해놨어요. 자, 그동안 이제 필터 리뷰도 이제 많이 했는데, 뭐 거의 이제 장노출 콘텐츠다 보니까 뭐 필터 삼각대, 요런 이제 장노출에 도움되는 카메라 외에 이제 부가적인 장비들, 요런 것들을 이제 리뷰를 많이 했죠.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BA 필터를 이제 리뷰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요 BA 필터에 대해서 제가 처음 리뷰를 한 게 한 3년 전이니까 벌써 꽤 됐죠. 유튜브 시작한 지가 아마 초창기 때 협찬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했는데, 뭐 거의 3년이면은 제품을 이 사각 필터 처음에 했던 이 사각 필터나 마그네틱 필터 3년 동안 계속 꾸준히 써왔기 때문에 이 장점이나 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아주 잘 파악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제 뭐 돈을 받고 유료 광고가 <laughs> 지금 나가기 하고 이 제품들 자체가 이제 유료 광고로 받은 거지만은, 다른 제품들도 이제 협찬을 받아서 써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또 다른 제품을 제가 이제 구입을 해서 써보기도 하고, 이 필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껏 써본 것 중에서는 지금 BA 필터가 뭐 마그네틱 필터든지 이런 이제 뭐 사각 필터라든지 또 QW100 이렇게 뭐 그라데이션 필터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시스템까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만족을 하고 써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뭐 장비 같은 거는 조금 덜 사게 되죠. 근데 아마 이제 장노출을 접하시거나 장노출을 처음 찍으신 분들, 또 그 다음에 장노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아마 이 장비를, 이 필터 하나 사는데도 고민이 엄청 많이 들어가겠죠. 저 같은 경우야 물론 이제 업체에서 이렇게 보내주니까 뭐 감사하게 이제 잘 쓰고는 있지만은, 자, 그래서 이 필터를 어떻게 고르면 좋을까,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필터를 이제 뭐 유료로 이제 협찬을 받지만은, 협찬을 받고 또 광고비도 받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받으면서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일단은 저는 이제 빛샘이 있나 없나 제일 먼저 테스트를 해요. 사각 필터나 원형 필터나 마그네틱 필터. 지금 이쪽에 있는 필터 같은 경우는 마그네틱 필터죠. 그래서 magnetic 82mm, 82mm, 그 다음에 이제 뭐 구조상이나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은데 여기 이제 조금 더 큰 구경이 큰 95mm 필터. 렌즈 구경이 77mm지만은 95mm를 써가지고 두 장이나 세 장이나 이렇게 겹쳤을 때도 vignetting이 더 안 생기게, 자, 여기에서 82mm를 여기다 써도 되는데 82mm는 지금 보면은 조금 작죠. 그래가지고 82mm보다는 95mm를 써요. 자, 그래서 뭐 사각 필터도 있고 뭐 다양하게 이런 필터들이 있는데, 제일 먼저 저는 이제 제품을 받거나 아니면 제가 사거나 했을 때 사실 빛샘이 제일 문제죠. 지금 이런 카메라들 같은 경우는 뭐 DSLR도 있고, 그 다음에 미러리스, 뭐 필름 카메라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러리스도 있고, 미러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빛샘이나 이런 게 좀 덜하죠. 일단은 뷰파인더가 없기 때문에 뒤로 들어가는 건 일단 차단이 되는데, 그 다음에 빛이 새는 것들이 요 필터 이런 나사선이나 아니면 사각 필터인데, 사각 필터가 다른 회사 제품들 같은 경우는 두 장을 꼈을 때 그 빛을 차단하게 막으려고 스폰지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걸 또 빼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다 설치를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장착을 해 놓고 빛샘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뭐 그런 건 어디 출사 나가기 전에 제가 집에서 이렇게 연습 많이 해보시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이제 처음 제품을 받으면은 집에서 그냥 아침에 뭐 오늘 일정이 뭐 별로 없다 그럴 때는 집에서 그냥 하루 종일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1시간씩 쭉 테스트를 해가지고 렌즈도 이것저것 교환해보고, 그 다음에 필터를 두 장 겹쳐보고, 또 세 장까지도 겹쳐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필터 이상 있는지 이제 테스트를 먼저 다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스튜디오나 이런 데 가져와서 시간이 있을 때 흰색 벽을 찍어요. 그래서 흰색 벽을 찍어가지고 vignetting이 생기나 색이 잘 나오나 요걸 테스트를 제일 먼저 해요. 그래서 뭐 제가 여기 회사 제품들 아니고 다른 제품들도 이제 리뷰를 많이 했죠. 그래서 뭐 영상에 나온다고 하는 제품들은 다 제가 말씀드린 요 간단한 테스트는 기본적으로 다 통과를 하는 거예요. vignetting이나 이제 색 틀어진 문제, 필터 사이에 이제 빛이 들어가는 요런 빛샘 테스트, 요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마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생각해야 될 게 화질이 좋고 뭐 빛이 안 새면 필터에서는 이제 문제 생길 게 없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 뭐 사용자 이제 편의성을 좀 봐야 되겠죠. 조금 더 편리한가, 뭐 그 다음에 뭐 안전성이 있는가, 뭐 내구성이 있는가, 요런 거를 이제 보게 되는데, 필터들을 보면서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는 요런 이제 첫 번째 필터가 마그네틱 필터가 되겠죠. 요즘에 이제 제일 요즘에 뭐 흔하게 많이 쓰죠. 마그네틱 필터를 뭐 지금 거의 뭐 주변에 저도 촬영 다니다 보면은 마그네틱 필터가 아주 띄었다 붙였다 이렇게 간편하고 사용하기도 좋고 뭐 가볍고 휴대성도 좋고 이래가지고 아마 요즘에는 현장에 가서 이렇게 촬영 현장이나 이런 데서 돌아다니면은 제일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요 마그네틱 필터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요 여러 회사에서 제품이 이제 나오지만은 여기 이제 BA 필터에서 나온 요 마그네틱 필터가 세계 최초라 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저작권 등록하고 이제 이런 게 다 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뭐 흔히 자색 필터는 볼 수 있지만은 이 BA 필터에서 나온 요 마그네틱 필터가 세계 최초로 이렇게 이제 개발을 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제 다른 제품들도 써보고 했는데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일단은 처음에 제가 받았을 때는 요걸 리뷰했을 때도 그렇고 다른 회사 제품들보다 요게 상당히 좀 두꺼워요, 두께가. 그래서 두께가 두꺼워 가지고 사실 요게 처음에 좀 불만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사장님한테도 좀 얇게 만들 수가 없냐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렸었는데, 쓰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얇은 필터도 써봤어요. 근데 얇은 필터는 이 필터하고 요 필터 사이에 홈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이 필터 같은 경우는 옆으로 제가 이렇게 힘을 주고 해도 밀어나지가 않죠. 자, 이렇게 자, 위아래로 이렇게 당기고 해도 이게 틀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시중에 있는 다른 제품들 옆 얇은 그런 마그네틱 필터가 있는데, 요게 보니까 요 홈이 없어 가지고 옆으로 쓱 밀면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도 한 두 번을 경험했는데, 그래서 요게 써보니까 아, 이게 무조건 얇은 게 좋은 게 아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필터가 얇으면은 이제 3장, 2장 이렇게 겹쳤을 때 vignetting 현상도 저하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좋을 수는 있겠는데, 요렇게 이제 제가 한번 떨어뜨려 바닷물에 한번 빠뜨려 보니까 아, 이게 요런 것도 안전성을 설계를 해가지고 무조건 얇게 만든 게 아니고 이렇게 홈까지 다 파여져 있게 서로 필터가 2장, 3장씩 겹쳤을 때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잘 만들었구나, 그런 이제 생각도 드는 거죠. 그래서 저도 요즘에 마그네틱 필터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구입하실 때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크류 방식 같은 경우는 뭐 요즘에 이제 거의 쓰시는 분들이 없죠. 아직도 이제 간혹 계시긴 계시는데, 너무 이게 이제 이 장노출을 하다 보면은 이 바다 쪽이나 이런 데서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다 보면은 뭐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래서 일단 장비는 말했듯이 빛샘이 없고 또 색깔 변화 적고 이렇게 해서 이제 크게 사진의 결과에 미치지 않으면은 편한 걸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스크류 방식은 여기다 한 장 붙이고 두 장 붙이면은 vignetting이 더 생기겠죠. 물론 세 장, 네 장 이렇게 이제 붙이진 않지만은 저도 맥시멈으로 해봐야 이렇게 이제 두 장이에요. 그래서 요 이제 82mm 같은 경우는 ND8, 64, 256, 그 다음에 1000 이렇게 이제 조합을 하면은 뭐 갯골 촬영으로 이제 한 장 후지로 이제 옆에 있는 후지나 이런 걸로 한 장 찍던지, 아니면 이렇게 35mm 카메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뭐 2분씩 스택으로 이제 30장 찍고 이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제 82mm 이렇게 필터를 해서, 요게 이제 좋은 게 스크류 방식 같은 경우는 계속 필터를 이제 여러 개를 사야 되겠죠. 아니면은 이제 뭐 upring downring해서 쓸 수도 있겠지만은 스크류 방식 자체가 계속 돌출이 이제 잘 되기 때문에 vignetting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뭐 두 장, 세 장 이제 겹치기가 좀 힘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제 마그네틱 어댑터 링이 뭐 67mm, 72mm, 77mm, 82mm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이제 한 장씩 쓰기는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옆에 있는 필터는 똑같이 이렇게 이제 마그네틱 필터예요. 여기 있는 이제 필터하고 똑같이 이제 마그네틱 필터인데, 자, 요게 조금 이제 크기가 크죠. 자, 여기는 보시면은 이렇게 필터가 IR cut 95mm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필터 사이즈가 여기 지름이 95mm예요. 상당히 크죠. 보통 이제 DSLR 쓰시는 분들 중에서는 95mm 뭐 이상 이렇게 가지고 있는 렌즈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요즘에 이제 줌 렌즈나 이런 게 이제 82mm까지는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제 중형으로 가거나 뭐 하셀이나 이런 데서 이제 95mm, 86mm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쓰는데, 그런 거를 생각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95mm magnet 필터를 조금 이제 더 지름을 크게 만든 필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를 꼭 크다 그래 가지고 그렇게 이제 큰 데다가 쓰진 않고 이렇게 이제 뭐 77mm에다가도 써요. 1635 렌즈라든가 뭐 이런 거를 쓸 때는 보면은 조금 이제 vignetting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렇게 이제 조금 더 큰 필터, 구경이 큰 필터를 써버리면은 vignetting이 아무래도 좀 덜하죠. 그래서 큰 필터를 저는 선호를 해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한다고 해도 저는 이렇게 이제 82mm 딱 맞는, 뭐 이제 여기 이제 82mm에 딱 맞는 거죠. 요거 이제 탐론 렌즈인데 요게 이제 구경이 82mm고 마그네틱 필터도 82mm, 그 다음에 이제 77mm, 그 다음에 뭐 67mm 그런 데서는 계속 이제 82mm를 쓸 수 있지만은 이렇게 이제 가격이 조금 비싸요. 구경이 크다 보니까. 제가 만약에 구입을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95mm로 조금 더 큰 걸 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자, QW100. 자, 요거 이제 옆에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은 구경이 조금 더 클 거예요. 요거 이제 95mm고 요거는 조금 더 커요. 이제 100mm인데, 자, 제가 이제 리뷰도 한번 했었죠. 자, 이렇게 그라데이션 필터가 들어가요. 자, 그라데이션 필터가 자, 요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 아래로 자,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래가 반만 이렇게 어두워지는 게 보이죠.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장점이 뭐 마그네틱 필터처럼 다 똑같아요. 앞에는 이렇게 이제 자석으로 해가지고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그라데이션 필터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이제 마그네틱으로 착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따로 빼가지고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이제 그라데이션이 농도가 이제 조절이 되는 게 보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딱 붙여주면 딱 되고, 자, 앞에도 이렇게 붙여주고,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빨간 이렇게 누름새가 있죠. 일반 마그네틱 필터 같은 경우는 어댑터 링만 있고 거기는 이제 바로 붙이는 방식인데, 얘는 이렇게 이제 마그네틱 그라데이션 필터도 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어댑터가 하나가 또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B-way로 돼 있죠. 자, B-way로 돼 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처음에 이제 어댑터 링을 77mm를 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필터 세트를 이렇게 껴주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뭐 마그넷 필터 이렇게 쭉 보시면은 제가 계속 쓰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영상에서도 계속 거의 많이 나올 거예요. 다른 제품들을 가지고 나가서 쓰는 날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제가 마그네틱 필터를 이제 주로 많이 쓰다 보니까 영상에서도 아마 제일 많이 나오는 필터들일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필름 카메라인데, 요게 또 우연히 제가 이제 요 필름으로는 장노출을 사실 이렇게 많이 찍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롤렌스탁 45mm 렌즈인데, 요게 아주 광각 렌즈예요. 근데 요게 보니까 요 QW100 요 홀더가 딱 맞더라고요. 요거 이제 95mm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걸림새는 없어요. 걸림새는 없는데 그렇다고 딱 해서 쉽게 빠지진 않아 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요즘에 이제 필름 사가지고 가끔씩 찍어보고 있어요. 심심할 때. 예, 필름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저도 이제 손을 놓은 지는 오래됐는데. 자, 그리고 이제 사각 필터. 자, 이렇게 사각 필터 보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CPL 필터가 있죠. CPL 필터는 이렇게 좀 돌아가고. 자, 근데 이제 이 사각 필터도 제가 이제 사용을 쭉 해보니까 여러 브랜드 제품을 이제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뭐 기본적으로 이제 색감 이런 건 다 통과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빛샘 이런 것도 다 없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사용자 편의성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 제가 요 BA 사각 필터는 처음 쓰면서부터 아주 만족을 하고 썼어요. 처음 받을 때부터 야, 이게 만듦새가 정말 다르구나, 그런 걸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이제 다른 필터들하고 다르게 홀더가 있죠. 홀더가. 자, 필터에 이렇게 이제 홀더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요 필터만 있어 가지고 필터만 이제 끼는 방식인 그런 이제 필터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이제 제가 써보니까 문제점이 뭐냐면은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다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한 1년 반, 2년 반, 저는 좀 사진을 많이 찍죠, 일반 분들에 비해서. 그래서 1년 반, 2년 반 정도 찍으니까 요 틈새가 계속 벌어져 가지고 이 필터가 낙하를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낙하를 한 두 번 했는데 뭐 다행히 이제 필터는 깨지지 않았는데 요렇게 이제 필터 홀더가 있는 구조들이 그런 거에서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요렇게 이제 홀더가 있으면서도, 자, 한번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넣었는데, 자, 여기서 자, 착 내려가면은, 자, 떨어지지가 않죠, 더 이상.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에 홈이 이렇게 걸려 있어 가지고 낙하 방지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 뭐 요것도 한 2년 반, 3년 정도는 사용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만듦새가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쓰다 보니까 떨어지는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가로 사진을 찍다가 세로 사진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획 돌리다 보면은 그런 데서도 이게 이제 다른 필터 같은 경우는 이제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요 이제 BA 필터 같은 경우는 이게 잘 안 움직여요. 지금 손으로 제가 이렇게 하려고 그래도 잘 안 움직이죠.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제 버튼이 있죠. 그래서 이 버튼을 꾹 누르면은 이제 해제가 되고, 기본적으로 이 스프링 압력으로 해가지고 필터가 꽉 조여져 있기 때문에 필터가 잘 빠지지가 않아요. 자, 필터는 이렇게 이제 세 장을 넣을 수가 있는데, 이너, 자, 이너 제일 안쪽, 그 다음에 미드, 그 다음에 아우터 해가지고 세 장을 안쪽, 중간, 바깥 이렇게 이제 끼울 수가 있는 구조로 돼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각 필터까지 한번 다 알아봤는데, 사실 지금 뭐 다 장점 위주로 얘기를 했죠. 근데 단점이라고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단점이 크게 없어요. 처음에는 이 BA 필터가 가격이 조금 이제 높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주변 분들한테도 개인적으로 물어볼 때도 가격이 좀 비싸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몇 년을 써보니까 이게 가격이 어느 정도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해도 그 단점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82mm 같이 이런 이제 원형 사각 필터 같은 경우 보면은 제일 싼 제품 대비해서 30%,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 잘 나가는 제품들하고는 가격대가 이제 거의 비슷해요. 다른 회사 제품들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95mm, 100mm 이런 것들을 비교해봐도 가격이 뭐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사각 필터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이 그 다른 단점이 있죠. 저도 이제 쓰다 보니까 계속 헐거워져 가지고 이걸 낙하한다든가 그러면은 또 홀더를 따로 구매를 하든가 아니면 어떤 부속품을 또 갈아서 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사각 필터 같은 경우는 제가 거의 3년째 쓰는데도 아무 이상 없이 계속 쓰고 있으니까 이 가격 같은 데서도 제가 봤을 땐 단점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네가 네 돈 주고 사면은 살 거냐 그러면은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뭐 이 BA 필터 말고도 더 위에 제품도 있고 더 싼 제품도 있는데 하나를 사라 그랬을 때는 저는 이제 이 BA 필터를 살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써본 필터들 중에서는 물론 더 좋은 필터, 고급 필터들이 많죠. 가격이 이런 필터에 뭐 3배 이상, 4배 되는 필터들도 있고 그런 필터들도 많은데, 제가 찾아본 결과로는 그런 필터들도 다 이 홀더가 없이 필터를 이제 넣는 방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필터를 넣는 방식을 그렇게 이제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그 사이에도 메꿔야 되고, 그 필터 두 장을 꼈을 때 그 사이사이 스폰지로 또 메꿔줘야 되고, 메꿔 놓으면은 보기도 별로 안 좋죠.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프레임이 있는 게 아주 좋더라고요. 프레임이 있고 또 튼튼하고 사용하기도 좋고 뭐 크게 문제가 생기진 않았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이건 다른 제품들이나 아니면 다른 회사 필터를 썼을 때 그때는 이제 몰랐죠. 이 당연한 것들이, 이게 원래 당연한 거구나 그랬었는데, 다른 필터나 이런 것들을 써봤을 때 그런 문제점이 생기다 보니까, 야, 이게 필터가 정말 잘 만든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BA 필터에 마그네틱 필터, 그 다음에 사각 필터, QW100 이렇게 이제 이런 필터들 한번 알아봤는데, 제가 뭐 단점이 뭐 거의 없다 그랬죠. 그래서 약간의 뭐 가격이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 사실 또 뭐 이 또 프리미엄 뭐 해외에서 들어오는 뭐 리필터라든가 이런 필터나 비교하면은 가격이 뭐 4분의 1, 3분의 1에도 안 미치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가격도 뭐 그렇게 단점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각 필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마그네틱 필터를 구매를 하셔도 좋을 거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한 30만 원대 초반대로 되니까 크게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죠. 다른 브랜드나 이런 거에 비해서. 그래서 뭐 색상이나 이런 것들은 틀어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마그네틱 필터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장 꼈을 때 어긋나 가지고 떨어지거나 그런 현상도 없어요. 그래서 홈도 잘 돼 있고, 자력 같은 경우도 아주 단단하게 쉽게 떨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또 너무 빡빡해 가지고 뭐 카메라에 물이나 이렇게 삼각대 구도를 튼다든가 뭐 그 정도도 아니니까는 그냥 쭉 써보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마그네틱 필터, 그 다음에 나는 원형이면서 마그네틱을 있으면서 그 다음에 원형인데 그라데이션도 쓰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QW100, 그 다음에 전천후로 사진을 뭐 그라데이션 필터부터 CPL 다 쓰고 싶으신 분들은 사각 필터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이제 BA 필터 이렇게 한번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그래서 필터 구매 시에 궁금한 것들 이런 것들은 뭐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